오늘 중국의 어느 골목 시장에 가서 만원짜리 지폐를 꺼냈다고 상상해보세요. 놀라운 건 뭘까요? 당신이 당황하는 게 아니라 상인이 당황한다는 겁니다. 어? 현금이요? 잠깐만요. 상인은 서랍을 뒤지기 시작해요. 거스름돈이 없거든요. 아니, 정확히 말하면 거스름돈을 준비할 이유가 없었던 거죠. 왜냐고요? 하루 종일 손님 백 명이 와도 현금을 내는 사람은 한두 명밖에 안 되니까요. 이건 제가 실제 겪었던 일입니다. 길거리에서 만두를 사 먹으려고 했는데 현금이 쓸모가 없더라고요. 중국에서는 지금 이런 일이 일상입니다. 공유 자전거를 빌리려고 해도 앱이 필요해요. 지하철을 타려고 해도 큐알코드를 찍어야 하죠. 길거리 과일 트럭에서 사과 한 봉지를 사려고 해도 핸드폰을 꺼내야 합니다. 심지어 아파트 앞 할머니가 파시는 파에도 큐알코드가 붙어 있어요. 그런데 문제가 있습니다. 만약 당신 핸드폰 배터리가 딱 떨어졌다면 어떻게 될까요? 돈은 분명히 있는데 쓸 수가 없습니다. 지갑에 현금이 가득 들어있어도 마찬가지예요. 아무도 받아주지 않으니까요. 이상하지 않나요? 돈이 있는데 굶어야 하는 상황이 벌어지는 거죠. 여기서 질문 하나 던져볼게요. 왜 어떤 나라는 이렇게까지 현금을 지워버리려 들까요? 단순히 편리해서일까요? 처음엔 그랬습니다. 중국 사람들도 그렇게 생각했죠. 지갑 두툼하게 들고 다닐 필요 없고 손에 동전 묻을 일도 없으니까요. 중국에선 지갑을 안 들고 나가도 하루가 충분히 굴러갑니다. 대신 당신이 잃어버리면 큰일 나는 건 지갑이 아니라 배터리예요. 대형마트부터 길거리 포장마차까지 거의 모든 곳에서 큐알코드만 찍으면 결제가 끝나거든요. 얼마나 빠르게 이런 일이 벌어졌을까요? 당신이 상상하는 속도보다 훨씬 빨랐습니다. 현재 중국 인구의 구십 퍼센트 이상이 알리페이나 위챗페이와 같은 모바일 결제를 사용하고 거래 규모는 수백조 원대에 달하죠. 불과 몇 년 만에 일어난 일입니다. 사람들이 처음에는 자발적으로 선택한 건 편리함이었어요. 그런데 이 편리함을 이용해 누군가가 새로운 돈을 사용하도록 강요 아닌 강요를 하고 있어요. 누구냐고요? 바로 국가입니다. 지금 당신이 쓰는 간편결제 앱은 뭔가요? 카카오페이? 네이버페이? 이건 결국 은행 계좌와 여러분의 돈을 연결하는 디지털 지갑에 불과해요. 그런데 만약 은행을 건너뛰고 중앙은행이 당신 스마트폰에 직접 돈을 꽂아 넣는다면 어떻게 될까요? 여기서 중요한 개념이 나옵니다. 디지털 위안화예요. 다시 말해 알리페이나 위챗페이 같은 건 지갑 앱이죠. 그런데 디지털 위안화는 그 지갑 안에 들어가는 디지털 현금 자체입니다. 무슨 차이냐고요? 예를 들어볼게요. 지금 당신이 카카오페이로 커피를 산다고 해봅시다. 돈의 흐름은 이래요. 당신 은행 계좌, 카카오페이 카페 계좌. 중간에 여러 단계를 거치죠. 하지만 디지털 위안화는 다릅니다. 중앙은행, 당신 핸드폰, 카페 주인. 끝이에요. 은행도 카드사도 필요 없습니다. 그게 뭐가 중요한데요? 엄청 중요합니다. 국가 입장에서 보면 첫째, 현금을 인쇄하고 유통하는 데 드는 비용이 사라져요. 돈을 찍어내는 기계도 현금 수송차도 은행 금고도 필요 없죠. 둘째, 자금 세탁이나 불법 거래를 추적하기 쉬워집니다. 모든 돈의 흐름이 다 보이니까요. 셋째, 그리고 이게 가장 중요한데요.
여러분들이 돈으로 무엇을 하는지 실시간으로 정확히 알 수 있어요. 무슨 말이냐고요? 예를 들어볼게요. 정부가 당신한테 오십만 원을 준다고 해봅시다. 그런데 이 돈은 삼 개월 안에 써야 하고 중국산 제품만 살 수 있고 명품은 안 되고 술, 담배는 안 돼요 라는 조건을 걸 수 있다는 겁니다. 종이 돈으로는 불가능한 일이죠. 하지만 디지털 돈은 프로그래밍이 가능합니다. 돈 자체에 규칙을 심어 넣을 수 있어요. 다시 말해 중국이 진짜 노리는 건 지갑 앱 시장이 아니에요. 아예 돈의 설계권 그 자체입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고요? 여러분이 현재 어디에서 어떻게 돈을 쓰고 있는지 정부는 실시간으로 알 수 있는 겁니다. 어떠세요? 돈을 편하게 쓰실 수 있겠어요? 그럼 국가가 왜 이런 일을 할까요? 아마 국가는 여러분들이 국가가 원하는 곳에 돈을 쓰기를 원하기 때문이겠죠. 이걸 반대로 얘기하면 국가가 원하지 않는 곳에는 돈을 못 쓰는 겁니다. 그런데 재미있는 건 이런 일은 중국 혼자만이 하고 있지 않다는 거예요. 전 세계가 지금 이 새로운 돈을 준비하고 있거든요. 하지만 모든 사람이 이 흐름을 좋아하는 건 아닙니다. 특히 젊은 세대는요. 실제로 국가와 개인이 부딪히면 어떤 일이 벌어질 수 있는지 우리는 중국의 사례에서 볼 수 있어요. 중국의 부모 세대는 평생 위안화만 믿고 살았어요. 그런데 그 자녀들은 다른 형태의 돈이 보였어요. 그게 뭐냐고요? 바로 비트코인이에요. 이천십삼 년에서 이천십칠 년 동안 중국 젊은이들 사이에서 비트코인 등 가상화폐 투자 붐이 일면서 가격이 급등했어요. 이때는 아직 중국 정부의 규제가 강하지 않아 활발한 거래가 이루어졌습니다. 이때 많은 사람들은 몇 달 만에 집값을 벌었어요. 월급쟁이가 평생 모을 돈을 단기간에 벌어들인 거죠. 그리고 내몽골이나 중국 서부 지역에는 거대한 채굴 시설들이 생겨났습니다. 밤새 불이 꺼지지 않는 공장, 팬소리만 가득한 창고들이요. 이 기계들이 하는 일은 하나예요. 비트코인을 캐내는 거죠. 그러자 중국 정부가 이거 큰일 나겠다 하면서 강력하게 규제를 하기 시작했어요. 지금은 중국에서는 가상화폐 채굴과 거래가 금지되었어요. 그러면서 가상화폐 가격이 폭락했죠. 제가 아는 사람은 우리 돈으로 사억 원짜리 아파트 값을 비트코인으로 벌었는데 세 개월 만에 삼억을 다시 잃었습니다. 그 친구는 대출이 없어서 다행이지 대출 있는 사람들은 빚만 남게 됐어요. 중국 정부가 이 돈을 불편해하는 이유는 단순히 투기 때문이 아니에요. 통제할 수 없는 돈은 통제할 수 없는 권력을 뜻하기 때문이죠. 이 이야기를 더 극단적으로 보여주는 나라가 있습니다. 바로 베네수엘라예요. 만약 한국에서 라면 한 봉지가 오늘 천 원인데 내일 이천 원, 다음 주 오천 원이 된다면 어떨까요? 당신은 아직도 월급을 원화로만 받고 싶으신가요? 베네수엘라는 지금 그런 나라입니다. 가격표가 매일 바뀌어요. 아침에 빵을 사러 가면 일만 볼리바르, 저녁에 가면 이만 볼리바르가 되는 식이죠. 이게 하이퍼인플레이션입니다. 정부가 화폐를 너무 많이 발행했기 때문이죠. 정부는 뭔가 해야 했어요. 그래서 석유를 담보로 자국 디지털 화폐를 만들었습니다. 이름은 페트로예요. 연금 일부를 이 디지털 화폐로 지급하면서 새 시스템을 밀어붙였죠. 결과는 어땠을까요? 실패했습니다.
왜냐고요? 결제가 느렸고 사용할 수 있는 가게도 적었어요. 하지만 진짜 이유는 따로 있습니다. 사람들이 그 화폐를 발행하는 정부를 믿지 않았거든요. 정부가 만든 디지털 화폐는 안 믿으면서 비트코인은 믿는다고요? 네, 맞아요. 역설적이죠. 하지만 베네수엘라 사람들 입장에서 생각해보세요. 정부는 이미 종이 돈으로 국민을 배신했어요. 인플레를 못 막았고 경제를 망쳤죠. 그런데 비트코인은 적어도 정부가 마음대로 찍어낼 수 없습니다. 총량이 정해져 있거든요. 그래서 인플레에 시달리는 국민들은 비트코인을 차라리 더 믿을 수 있는 저축수단으로 봤어요. 여기서 중요한 교훈이 나옵니다. 디지털이냐 종이냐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누가 발행하느냐와 사람들이 믿느냐가 더 중요합니다. 그런데 이 싸움이 한 나라 안에서만 끝나는 게 아니에요. 지금 전 세계가 새로운 돈 전쟁을 벌이고 있거든요. 어떤 나라는 현금 사용이 너무 줄어서 새로운 디지털 화폐를 고민합니다. 스웨덴이 그래요. 어떤 나라는 무너지는 자국 통화를 대신할 뭔가를 찾죠. 베네수엘라처럼요. 그리고 중국은 이걸 달러를 넘어서는 카드로 쓰고 싶어 합니다. 왜 그럴까요? 지금까지 세계 경제는 달러를 중심으로 돌아갔어요. 국제 거래를 하려면 달러가 필요했고 달러를 주고받으려면 미국이 만든 시스템을 거쳐야 했죠. 이 시스템을 스위프트라고 합니다. 쉽게 말해 미국이 신호등을 쥐고 있는 거대한 금융 고속도로예요. 중국이 아프리카 어느 나라와 거래를 하려고 해도 이 고속도로를 지나가야 해요. 그런데 만약 미국이 중국은 이 길 못 쓰게라고 하면 어떻게 될까요? 중국은 그래서 디지털 위안화로 우회 터널을 파고 있습니다. 일대일로 국가들과 교역할 때, 인프라 대출을 갚을 때 달러 대신 디지털 위안을 쓰게 하는 거예요. 처음엔 작게 시작하겠죠. 하지만 점점 많은 나라가 이 시스템을 쓰기 시작하며 달러의 힘이 조금씩 약해집니다. 미국도 가만히 있지 않았어요. 그제야 디지털 달러 연구의 속도를 내기 시작했죠. 하지만 이건 기술 경쟁이 아닙니다. 신뢰와 제도의 경쟁이에요. 당신의 지갑 속 원화는 사실 이 거대한 달러 대 위안 전쟁의 간접 피해자일지도 모릅니다. 그럼 한국은 어떨까요? 한국은행도 이미 조용히 연습을 끝냈습니다. 지금 당장 디지털 원화를 도입하진 않겠다고 말하지만 원하면 언제든 꺼낼 수 있는 카드로 준비해두고 있는 거죠. 한국은 특별한 나라예요. 세계 최상위 수준의 아이티와 통신 인프라가 있거든요. 이미 카드와 간편결제 사용률도 아주 높아요. 종이 현금에 대한 집착이 별로 없다는 뜻이죠. 디지털 원화가 도입되면 어떻게 될까요? 세금, 보조금, 재난지원금, 복지지급이 조건 달린 디지털 돈으로 바뀔 수 있습니다. 이 돈은 세 개월 안에 국내에서만 써야 해요. 같은 식으로요. 동시에 모든 거래가 중앙 시스템으로 들어오는 구조가 자연스럽게 생겨요. 당신이 어느 동네 편의점에서 무엇을 샀는지 어느 시점부터 국가가 원하면 알 수 있는 시대가 올 수도 있습니다. 우리는 어디까지 허용할 생각이신가요? 지금까지 이야기를 정리해 볼게요. 중국은 편리함에서 출발해 통제 가능한 디지털 화폐로 가는 나라입니다. 베네수엘라는 화폐 붕괴 속에서 정부 디지털 화폐보다 코인을 택한 국민들의 나라예요. 미국은 달러 패권을 지키기 위해 신중하게 디지털 달러를 연구하는 나라죠. 그리고 전 세계 중앙은행들은 씨비디씨를 새 무기처럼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제 당신에게 질문 세 가지를 드릴게요. 첫째, 당신의 자산은 모두 한 나라의 한 화폐에만 묶여 있나요? 둘째, 당신은 결제의 편리함 뒤에 누가 그 데이터를 보는지 한 번이라도 생각해 보셨나요? 셋째, 당신이 원하는 건 완벽한 편리함인가요? 아니면 어느 정도 남겨둔 익명성인가요? 한국 시청자 여러분께 몇 가지 제안을 드립니다. 원화만이 아니라 달러, 실물, 다양한 자산에 대해 공부해보세요. 통화와 자산을 분산하는 게 점점 더 중요해지고 있어요. 씨비디씨나 세금, 금융 규제에 대해서도 최소한의 관심을 가져보세요. 우리가 감시자 역할을 해야 합니다. 편리함을 선택하되 내 데이터와 프라이버시에 대해 한 번쯤 질문해보는 거예요. 앞으로의 돈은 종이가 아니라 코드와 규칙으로 쓰인 약속입니다. 그 약속을 누가 만들고 당신은 어디까지 동의할 것인지요. 현금이 사라지는 이 시대에 가장 중요한 선택권은 여전히 당신에게 있습니다.